이번 시간에는 안녕하세요. 어, 가운데 오렌지 그런 부분을 반다이크 브라운을 이용해서 어, 살짝 묘사 아닌 묘사를 하면서 들어가 볼게요. 기존의 방식은 오렌지의 전체적인 톤이나 이런 걸 먼저 깔고 들어갔다면 이번에는 꼭지 중심으로 먼저 이렇게 살짝 묘사를 하면서 그렇게 들어가요. 그래서 미리 제가 그려놓은 영상에 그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. 드로잉 영상이고요. 그 위에다가 살짝 그림자나 이렇게 주름진 데를 이런 식으로 톤을 먼저 깔아주고 들어가는 겁니다. 그런 상태에서 물감을 좀 색을 바꿀게요. Permanent, Permanent Green 컬러가 있어요. 약간 그냥 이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컬러인데 이 컬러에다가 살짝 옐로우를 더 타면 좀 더 밝은 그런 연두빛 컬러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그 위에 살짝만 이렇게 그려주셔도 이미 어두운 색을 깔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이 뭐 크게 엄청나게 묘사할 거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꼭지를 먼저 그려준 상태에서 이 정도가 됐다 싶으면 이제 반대로 오렌지 컬러를 그냥 그려줍니다. 밝은 데 위주로 약간의 하이라이트를 어, 남겨주면서 이렇게 붓이 마치 율동을 하듯이 슬쩍 좀 자유, 자유롭게 브러쉬 스트로크라고 하거든요. 이런 것들을 남겨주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윗부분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밝은 톤으로 그려줍니다. 여러분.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넘어가는 부분은 좀 밝게. 물감을 많이 쓰지 않았는데도 색이 나왔죠? 그 상태에서 이제 조금만 점을 찍어 볼게요. 그러면 오렌지 컬러를 조금만 더 타서 이렇게 약간 번지기 효과도 가능합니다. 오렌지가 가지고 있는 그런 점점점 거리는 모습들. 네, 여기까지만 한번 슬, 슬쩍 시간 나실 때 연습 삼아 이렇게 붓을 들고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